네, 3승 1패 했던 두루 다시 시작할게요. 아, 카드픽 할 때 7 플러스가 없어서 너무 아쉽다. 음, 뭐 노래 같은 거라도 넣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하니까 저번에 너무 크던데. 노래 같은 거라도 넣었으면 좋겠는데, 아, 녹화를 할 거라 노래를 못 넣겠네. 법사.
게임을 시작하세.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아이고 세상에. 3코 이하만 반이 넘을 반이. 아이고 세상에. 이건 뭐 지라는 게임인가? 세상에. 어떻게 이러냐. 1, 2코가 나 엄청 많은데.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오. <laughs> 대사봐. 실례합니다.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이런 건가 지금? 대사 봐라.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제발 이젠 나오자. 진짜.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못 감았어. 와우! 미쳤다. 나 눈을 감아야 되네. 2코. 근데 나 이렇게 나오면 좀 자신이 없다. 얘도 이제 동전 안 썼지? 이때 썼구나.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이걸로 얘한테 버프를 주고.
정시 도착.
됐다. 뭐지?
그러면 나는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 치고 이거 치면 얘가 5, 2로 살아남아가지고 2, 3이랑 5, 2가 사는 거지. 괜찮은데 6턴이니까 이제 광역기 턴인데
음.
이렇게 치고 이렇게 쳐서 그걸 씹을 수도 있어. 이걸 내볼까? 이걸 내서 얘가 맞으면 영능으로 정리하고 얘가 맞으면 이걸 이렇게 정리하고, 아, 그럼 안 되네. 이걸 쳐놓고 해야 되네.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이제 영능으로 이렇게 정리하고.
자연을 위하여.
다음 턴이 불기둥 턴인데
아무 화나서는
얘 이번 턴 하는 거 봐서 이거는 버리고, 아니면 지금 영능으로 쏘겠지.
시간 죽어.
이렇게 두 개를 이걸 2뎀이 공짜. 그래도 다 봐야 돼.
음.
영능을 누른다. 이걸 내고, 아니면 이거 이거 하고 명치로 후려갈게. 불기둥 턴인데 그러면 안 되고, 이거를 낸다.
음. 면 어떨지?
이거를 내고 명치를 친다. 다음 턴이 불기둥 턴인데 그러면 이걸 이렇게 쳐놓고 뭔가 나올 거야. 불기둥이 있다면. 영창 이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영능해서 잡읍시다.
자연을 위하여.
지금 살짝 어그로 하듯이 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음 턴에 이거 이거 이거. 난 이런 걸 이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한테 무조건 교환각을 줘야 돼. 교환각을 어떻게 주냐가 문제인데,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 자연을 위하여.
불기둥 쓰면 난 죽는데 불기둥 쓰면은 불기둥에 영능에 해가지고 얘도 못 잡고 최악인데. 있네. 아, 눈보라야? 눈보라 있으면 영능 할 거고 이거 이렇게 잡을 거고. 여기나. 아이고. 아이고. 이건 뭐 맞으나 안 맞으나 상관없는 거였고,
리치왕을 위하여!
이거랑 영능으로 이걸 잡을 거고 얘가 이걸 잡을 건데 비밀 안 걸리나? 차라리 이건 비밀이 내 희망이 될 수도 있어. 차라리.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엥. 엥? 아, 진짜? 이건 아낍시다. 비밀은 아끼고. 아, 샹. 결국엔 이거를 못하는데
자연을 위하여.
비밀이 나와가지고 거울상, 얼방 이런 게 나와가지고 내가 이걸로 뺏어야 돼. 그리고 마법이나 영능으로 제거가 안 되니까 아, 불기둥. 어? 그럼 뭘 집었다는 거야 이거?
어리석은 행동이야.
아, 불기둥 하나 꽁으로 뺀 거 같죠? 비밀 걸어. 비밀까지 걸어줄래 친구? 비밀? 아, 샹.
자연을 위하여.
불기둥이 없어요. 얼떨결에 뺐는데 이걸 잡을 거야. 불기둥이 있으면 불기둥을 쓰고 영능을 쓰겠지. 근데 씨, 나는 무슨 광역기랑 이렇게 인연이 넘쳐가지고 3기둥 맞은 것도 모자라서 눈보라 불기둥까지 맞는다고? 이게 지금 그건데. 이걸 정리할 거야. 그래. 거기까지는 알겠어. 주문 왜 안 걸어? 뭐 들고 있는데? 그거 아니잖아. 왜 안 걸어?
독사 자연을 위하여.
지금 이거 당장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까지 내릴 걸 그랬나?
아, 안녕하신가.
불작이야? 아, 말도 안 되네. 도민님 안녕하세요. 투기장하고 있었어요. 3승 2패네요. 등장과 동시에 패배하게 됐네. 아, 말도 안 되게 져가지고 짜증나. 아씨, 아무리 생각해도 짜증나네.
그 상대는 제이나.
현재 3승 2패 중이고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아, 덱이 무거운 것도 아닌데 이딴 거만 멀리건 나오고 짜증나게. 도미님 이거 하실 줄 아세요? 하스 하실 줄 아시나? 보실 줄 아시나? 아, 좀 꺼져. 아, 이딴 게 나와. 아, 짜증나 죽겠네. 모르신다고 나가시네. 꺼지라고 하셔서 나가신 건가? 진짜 꺼지란 얘기가 아니었는데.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이건 망했다. 아, 죽이고 싶다. 파그나로스. 사고. 밥 먹기?
나랑 앙앙이 나가요.
아니, 너라도 나와서 다행인 건지. 맛 앙앙이 하면 영능. 이렇게 이렇게.
원하는 게 뭡니까?
자연을 위하여.
이것도 패색이 짙은데? 저런 걸 신경 안 써.
고마워요.
그래?
자연을 위하여.
맞추자. 맞추자, 친구. 맞추자. 아, 시작될 때구나. 그럼 잡아라.
잡기만 해도 뭐. 소누나는 프리한테 교환당하고 큰 거 하나 내주라. 큰 거, 큰 거, 큰 거. 미친 새끼. 진짜. 가끔 보면 방송을 보는 건가 싶은 새끼들이 있어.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이렇게.
나랑 앙앙이 나가요.
졸라 지금 시청자 한 명도 없는데. 일단 영능으로 이걸 쏘거나 아니면 뭐 최악은 아니다. 아, 짜증난다 진짜.
리치왕을 위하여!
자연을 위하여.
아, 그래도 혹시 몰라. 이 친구랑.
잘했어요.
아, 설마. 아닌데? 영구. 영구 어라가 있단 말이야? 소름인데? 야, 그딴 거 하려고 잘했어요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뒤질라고?
자연을 위하여.
아니, 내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무거운 덱이어서 패가 꼬였으면 몰라요. 2코랑 3코가 1, 2, 3코가 그렇게 많은 덱인데 패가 이렇게 꼬입니까? 뭐 이건 침묵해줘서 나만 좋았네. 진짜? 진짜 영구 이런 게 있다고? 영능이고 이거는 영구가 있다고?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뭔데 본체 딜을 하는 건 지금 뭔가 딜 카드가 있는 건데 도대체 뭐냐? 영구만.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어? 어? 이거 모릅니다 이거. 이거 몰라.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
이거 진짜 몰라. 뭐야 이거. 복제고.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아이씨, 안 넘어가. 이렇게 칠게요.
정의가 승리합니다.
기둥각 피한 겁니다. 아니면 뭔가 그냥 직질기가 있는데 나를 두 턴간 인성을 부린 건가? 그럴 리가 없는데? 인성을 누가 두 턴간 부려요? 손은하거든? 맞지 않나? 네, 손은하야. 누가 인성을 두 턴간 부려? 아니지. 아니지. 그렇지. 역전하나? 일단 영국 킬각은 피하자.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자연을 위하여.
이걸 내고 싶었는데 영국 킬각은 피해야 될 것 같아. 야수가 어떤 좋은 게 나와도 지금 비빌 수는 없어요. 둘리? 둘리가 나와도 내 도발이 지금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천상의 보호막까지 해서 둘리는 9코고 둘리는 9코에 88이기 때문에 천상의 보호막을 영능으로 못 뚫고 지나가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침묵, 그렇지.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이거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정의가 승리합니다.
자연을 위하여.
이거를 이렇게 피하나? 이런 거는 대처법이 뭐냐면 또 신경 안 쓰면 됩니다. 4, 4, 3, 11, 1댐? 1댐 모자라네. 치고
정의가 승리합니다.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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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성 씨앗으로 변환하면 얘가
정의가 승리합니다.
잘했어요.
죽으니까 킬각이야. 이렇게. 아, 오졌다. 아, 오지는 게임 또 한 판 하고요. 좋구요.
잘했어요.
진짜 이건 잘했다. 인정. 니도 인정하네. 아, 좋아. 아, 오졌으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 진짜 잘했어. 좋아. 녹화 끊고 갈게요.